미래를 아는 여러 가지 방법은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점복과 점서가 있다. 복을 보통 거북점이라 말하고 서를 보통 시초점이니 주역점이니 말한다. 은나라 주나라 춘추시대까지는 거북점과 시초점이 함께 행해졌고 거북점을 맡은 벼슬아치를 태복이라 부르고 시초점을 맡은 벼슬아치를 태사라 불렀다. 태복과 태사는 대신과 같은 자리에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사람이기도 했다. 사람이 무슨 생각과 지혜로 일을 계획하고 결정하고자 할 때 그 일의 결과가 어떤지를 판단하는 것이 태복과 태사가 하는 일이모. 그들의 판단과 예언이 정확하게 맞았음을 증명하는 기록들이 많이 있다. 그러던 것이 전국시대로 들어오며 차츰 사라지고 말았다. 그 점치는 일들이 번거로움 때문이기도 했겠지만 하늘이니 운명이니 하는 것을 별로 달갑게 여기지 않은 권력층이 생겨났기 때문이다. 점복에서 복이란 글자는 거북 구즉 거북 등에 기름을 올려놓은 모양이라고 풀이한다. 거북 등딱지에 기름덩어리를 올려놓고 불이 타게 되면 기름이 녹아내리며 거북 등짝지 끝 둘레에 새겨진 숫자와 같게 된다. 그러면 그 숫자에 따른 점마를 찾아보고 태복이 풀이를 하는 것이다. 그 기름이 갈라져 두 곳을 가리키는 경우도 혹 있지만 그대로 말라붙는 경우도 있다. 그럴 경우는 그 일 자체가 이치에 맞지 않을 것으로 풀이한다. 춘추시대의 말기의 초영왕은 형과 조카들을 죽이고 반역으로 임금이 된 포악무도한 임금이었는데 주나라 천자를 무찌르고 천자를 차지할 욕심으로 거북점을 치게 한 일이 있다. 그때 거북 등딱지가 불에 탁 갈라지며 기름이 말라붙고 말았다. 일이 안 될 뿐 아니라 몸이 망치게 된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다. 화가 치면 초영왕은 포악한 본성을 그대로 드러내며 하늘도 무심하지 끝까지 천하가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나를 주지 않으려는 건가 하며 거북을 번쩍 들어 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말았다. 그러나 그는 후에 초나라 임금 자리도 지키지 못하고 그 아우의 반역으로 쫓기는 몸으로 객지에 숨어 지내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다. 자기 분수를 모르고 허황된 욕심이 스스로를 죽이게 된다는 것을 거북이 말해준 것이다. 시초점인 점서자는 무당이 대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 모양이다. 거북점이니 시초점이니 하는 것이 생겨나기 전에는 앞일을 말해주는 것이 무당이었다. 무당이란 글자는 바닥과 천장 한가운데 장막을 드리우고 그 장막 사이로 이쪽 사람이 저쪽 사람과 같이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다. 무당이 장막 저쪽에서 귀신을 향해서 뭐라고 중얼거리면 점을 치려는 사람이 반대쪽에 앉아 그 말을 눈여겨 듣고 스스로 판단을 하는 것이 무당점이다. 서양에서는 그걸 신탁이라 불렀고 지금은 영매라고 한다.
그리스가 페르시아의 침입을 당했을 때 어차피 망하게 된 마당에 벗어날 방책을 신탁을 통해 물었을 때 이런 말을 영매가 전했다고 한다. 땅끝으로 피해 나무성을 의지하고 싸워라. 그래서 나무 성곧 배라는 생각에서 바다에서 싸워 승리를 거두었다고 한다. 동양 중국에서 무당이 하는 점을 대나무가지로 대신한 것이 서이다. 그 대나무가지 대신 시초라고 하는 나무가지를 사용하여 점치게 된 것이 시초점이요. 그 점말을 담은 것이 주역이다. 그래서 시초점이 곧 주역점이 된 것이다. 다시 말하면 점이라는 말은 거북점을 소중히 여긴 것이다. 거북점인 전복 아래 말이라는 뜻으로 입구가 붙어 있는 것으로 알 수 있다. 점을 치는 방법에는 주역점 그리고 무당점과 거북점, 시초점 위에 꿈을 놓고 점치는 해몽점이 있고, 태어난 해와 날과 달과 시간을 놓고 점치는 사주점이 있고, 사람의 얼굴과 얼굴에 나타난 기색, 목소리를 가지고 점치는 관상점이 있고, 글자를 고르게 하여 그 글자를 놓고 점치는 파자점이 있다. 이 밖에 점치는 사람과 점을 묻는 시간을 가지고 판단하는 아주 신비한 점법도 있고, 미리 먼 앞을 내다보는 예언이라는 것도 있으며 가까운 앞일을 말하는 것도 있고, 서양에서 발달한 손금을 보고 치는 점도 지금은 널리 보급되어 있다. 미래를 점치는 방법은 이렇게도 수도 없이 많지만 철학적, 도덕적, 과학적 상관관계를 바탕으로 옳은 전통을 가지고 누구나 널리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주역점이다. 춘추시대로 접어들면서 수많은 점법들이 생겨나고 없어지고 했는데, 현재까지 널리 행해지고 있는 대부분의 점법은 지역의 이치를 바탕으로 가고 있다. 앞으로 갖가지 예언이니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한다.